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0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가셨던 길은 우리의 생각과 그리고 세상의 방향과는 너무나 다른 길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오늘 좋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가신 길에 대해서 그 사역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그 뒤를 따라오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24절, 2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하늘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자기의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아멘. 밀알을 예로 드셨습니다. 밀알 하나가 죽어야 열매를 맺습니다. 죽지 않고 썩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섭리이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일인데 예수님이 그것이 당신이 가실 길이고 성도가 살아야 할 길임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요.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다. 결국 자기 사랑, 나만을 사랑하고 나만을 생각하는 것, 그 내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도 없고 하나님 주신 명령도 없다면 결국에 잃을 것이다. 바꿔 말해서 자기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올 때 생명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듣기만 해도 참 어려워 보이는 길입니다. 밀알이 된다. 나를 죽이고 주님을 따라간다. 어제 본문에서는 이 땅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입성하시더니 오늘은 또 밀알되어 썩어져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려워 보이는 길이지만 그 길을 갈 때에만 경험할 수 있는 정말 은혜와 안식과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가 밀알인데 이 땅에 떨어져서 내 삶에서 하나님 뜻의 반대로 나를 지키고 썩지 않으려고 아둥바둥하면서 살 때에는 모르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창세기를 통해 들은 것처럼 노아의 방주가 우리의 인생이어서 방향키도 우리의 동력도 주님께 맡겨야 하는데 그게 불안해서 어떻게든 내가 방향키를 내 손으로 잡으려고 하고 내 힘으로 갈 때에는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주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에게 있다고 오늘 약속해 주시는데요. 우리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있는 곳에는 나를 섬기는 사람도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높여 주실 것이다. 아멘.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결국 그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나를 섬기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면 그곳에는 아버지께서 높여주시는 그 영광이 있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것이 세상적으로 높아지는 것과는 아마 다른, 그 길을 가는 사람만 경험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있습니다. 내가 밀알되어 내가 썩어져서 나도 주님의 뒤를 따라야지 하는 그 사람만 경험할 수 있는 주님과의 동행과 주님이 높여주시는 그 인생, 그 인생을 우리로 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물론 그 길은 쉽고 즐겁고 재밌기만 한 길은 아닙니다. 바로 다음 절 27절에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 때에 왔다. 예수님이 이런 고백도 하셨고 기도도 하셨습니다. 괴롭다. 이 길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다. 그러나 예수님이 어떻게 결단하시죠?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 때에 왔다. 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는지를 생각하심으로 그 고민과 갈등들을 이겨내시는 예수님의 이 모습. 주님 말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죠. 예수님도 쉽지 않으셨는데, 예수님도 갈등이 있으셨는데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가며 시험이 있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 가진 능력으로 높아지고 영광 받으라고 아마 성경에 나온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날마다 예수님을 공격해 왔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주님 어떻게 이겨내셨죠? 오늘 본문처럼 아니다. 그 생각들을 떨쳐내고 나는 이 일 때문에 이 때에 왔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목적과 이 때를 살기 원하신 주님의 때를 묵상하며 모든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밀알되어 썩어지려고 하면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들이 우리 안에 생겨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아니다. 나는 이 일을 위해 이 때에 왔다 라고 주님의 뒤를 우리가 따라가려고 할 때 참 놀랍게 그 길을 갈 때에 거기 계시는 주님을 우리는 만납니다.
나를 보내신 내 가정에서 내가 밀알되어 썩어지려고 할 때 그때 그렇게 먼저 썩어져 주신 예수님을 거기서 만나게 되고요. 사람의 관계 속에서, 교회에서, 일상에서 내가 이 말씀 따라 어떻게든지 눈물로 섬김으로 내가 밀알되어 썩어지려고 하는 그때에 이미 나를 위해 썩어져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한 알의 밀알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의 신앙과 많이 연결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한 알의 밀이 주님은 지금 죽는다고 말씀하셨지만 실상은 죽는 게 아니잖아요. 뿌리를 내리고 더 그 생명이 확장해 가는 것입니다. 자기의 경계는 허물어뜨리죠. 딱딱했던 씨앗을 벗어버리고 그 안에 하나님이 담겨두신 놀라운 생명이 확장되어 갑니다. 뿌리가 내리고 싹이 트죠. 그때부터 홀로 있었던 그 하나의 씨앗이 흙 속으로 파묻혀 들어가게 되고 햇빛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공기와 바람을 통해서 자라갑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밀알되기를 결단할 때 갇혀 있었던 우리의 좁은 그 인생이 주님의 은혜 속에서 확장되어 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것입니다. 형태 자체가 달라져요. 자라갑니다. 그리고 흙과 물과 공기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들 안에서 자라가고 경험하고 그리고 또 다른 밀을 낳게 되는 이 신앙의 과정을 주님 말씀하시는 밀알 속에서 우리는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부르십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가만히 있을래? 한 알 그대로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부르시는 이 부르심에, 이 영광스러운 부르심에 오늘도 주님의 뒤를 따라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